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자주 받는 질문에 대한 것을 해결할 거예요. 제국님, 제 스펙이 이러이러한데 저는 어디서 사냥하는 것이 좋을까요? 시청자분의 힘으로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아, 어디서 사냥하지? 여기서 사냥할까? 여기서 사냥할까? 여러분들의 화면 아래에 세 줄 그려진 것을 누르시면 전투 분석이라는 것이 뜹니다. 그것을 눌러보면 이런 창이 뜹니다. 자세한 건 설명하지 않을게요. 나도 자세한 건 모르, 아, 아닙니다. 아무튼 우선 이것을 최소화를 눌러주면 이렇게 변합니다. 그리고 일 분가량 측정을 해보면 됩니다. 측정을 해볼게요. 이 전맵부터. 자, 그러면 측정을 하겠습니다. 아, 버프 쓰고 눌러야지. 오케이, 바로 측정해볼게요. 간단합니다. 그냥 일 분간 측정해보세요. 어, 이렇게 사냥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 맞다. 여기 포탈 있지 않나? 아, 제가 잡을게요. 일 분만. 어, 포탈이다. 아, 이거, 이거 약간 망한 거 괜찮아. 이제 감 잡았어. 느낌 좋네요. 계속 때립니다. 진짜 딱 일 분만 해보세요. 일 분만. 참고로 버프 상황도 잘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심을 썼다든가 그런 변수가 없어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해봅니다. 거의 다 잡았네요. 정말 간단하지. 자, 그러면은 일단 일 분간 사냥한 결과 십오만 육천오백이라는 수치가 왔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제이의 장소에 가서 측정을 또 해보는 거예요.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십오만 육천오백이였죠. 그거보다 많으면은, 그러니까 많은 데서 사냥한 겁니다. 음, 지금은 약간 예시를 보여드리는 거고, 이게 진짜 효율이 좋아요. 아, 근데 여기 포탈이 있는 걸로 아는데, 아, 미치겠구만. 하지만 내가 전맵에서도 버벅였던 게 있으니까 그 비슷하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오케이. 좋아.
보이십니까? 벌써 벌써 난 경험치를 더 많이 먹은 게 보이죠, 여러분들? 아까 십오만 육천오백이였던 것 같은데 벌써 이십만을 다가갑니다. 그리고 아직 시간도 남았어요. 여기다가 당연히 더 올릴 수 있겠지. 어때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일 분은 마저 채울게요. 오케이, 채운 결과 이십육만으로 거의 십만가량 더 모았는데, 십만이 뭐 이제 적은 수치일 수도 있지만 이게 분단위로 계속 진행해보면은 점점 많은 양이 증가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일 분간 측정을 해보는 겁니다. 일 분 측정해서 둘 중에서 더 이제 정-, 경험치를 많이 주는 장소에서 사냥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힘으로 간단하게 사냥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직업마다 특이점이 존재해서 어떤 직업은 A라는 사냥터에서 사냥이 월등하나 B라는 사냥터에서는 쓰레기인 수준이 있고, 또 다른 직업은 A에서 사냥이 쓰레기나 B에서는 월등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즉 저의 입장에선 어디가 좋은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 방법을 쓰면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렙업할 수 있어요. 전투 분석을 활용해 사냥터를 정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더 좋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